어차피 이제 저희 첫 콘서트잖아요? 뭐 계속 계속 기회만 된다면은 계속 하지 않을까? 어. 그치, 그치. 어떡해! 떨려요! 호, 하! 아, 한 줄이. 아, fun and exciting. 아, 그렇네. 한 줄이네요. 오케이, 그럼 다시 두 줄로 할게요. 힘들었지만 재밌었다. 미래도 화이팅! 어때요? 두 줄 완벽하죠? 오케이. 힘들고 재밌었다. 미래의 나 화이팅! 오케이. 좋아요. <laughs> 아니, 완벽한 두 줄 평이에요. 예. 부장님 같다고? 자! 모두 손을 들고 외치세요! 힘들었지만 재밌었다! 미래나 화이팅! 짱짱짱! 이거예요?
그러니까 나한테 되게 린이 나를 자꾸 아니 나 그러려고 그러려는 마음이 하나도 없었는데 유리 선배 내 가슴도 만져요 하면서 손으로 린 가슴에 막 갖다 줘서
어머, 나 표정 봐. 나 혼자 눈을 이상하게 뜨고 있네? 맞아. 아니, 근데 사실 제가 아니, 근데 이거 진짜 해명이 아니라, 아니, 해명인가? 아무튼 진짜 맞긴 한 게, 이게 선배가 너무 부끄러워서 못 만져 하길래 선배 손을 잡고 끌어다 당겼어. 근데 선배가 절대 못 만진다고 막 부들부들 하면서 막 안 된다면서 막 그러고 있었는데, 결국에는 만져도 돼? 하면서 이제 슬쩍 와가지고 만졌던 거라서.
막
맞긴 해요.
만지게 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그냥
아, 이번엔 제가 해명해야 돼요? 아, 제가 왜 그랬는지 해명해야 돼요? 아, 이번에 내가 해명해야 돼? 아, 그래요? 부끄러워하길래 선배가 내가 좀 덜 부끄러우라고 제가 그랬어요. 아, good 해명이었다, 그쵸? 아, 좋은 해명이었다. 오케이, 오케이. 또 부키가 저 아니, 그, 진짜, 아니, 진짜 어이가 없는 게, 아니, 저 씻는데 문을 제가 잠궜거든요? 부키 못 들어오게 제가 잠궜어요. 아, 여기 잠궜는데, 이게 잠근 걸로 돼 있었거든요? 그래서 제가 잠근 걸 보고, 룰루랄라 하고 이제 옷을 벗고 있었는데, 안에서 옷을 벗고, 이제 샤워 부스로 들어가기 전에, 오케이, 이 정도 장난쳤으면 됐으니까 문을 열어줘야겠다 하고 살짝 돌았다? <laughs> 근데 밖에서 부키, 전 진짜 진심 이거 어떻게 연지 모르겠어요. 아, 나 진짜 이거 문 어떻게 연지 모르겠어요. 근데 부키가 밖에서 문을 열었어요.
아니 그래서 제가 이렇게 돌았다가 문이 갑자기 벌컥 열리는 거 보고 이야! 하고 바로 들어갔어. 이야! 하고 그냥 들어갔어. 뛰쳐 들어갔어. 예. 그래서 부키가 밖에서 제 뒷모습 보고 제가 다 먹고 있었단 말이에요. 저 멤버들한테 제 알몸을 보여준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내 알몸 보여준 적 한 번도 없다고. 근데 이제 부키가 갑자기 들어가서 제 뒷모습 본 거예요. 아, 너무 부끄러운 거야. 그래서 이제 부키가 밖에서 막 하면서 막 엄청 웃고, 그래서 제가 부스는 또 잠궜다. 부스는 잠궈가지고 다시 이제 씻는데 막 부스가 사실 좀 불투명했어요. 그러니까 불투명이 이렇게 투명은 한데 좀 불투명도가 조금 낮은 느낌의 그 뭔지 아시겠죠? 약간 좀 살짝 비치는? 살짝 비치는 그런 문이었거든요. 근데 이제 도대체 반투명. 근데 이제 그 반투명한 그 문에 얘가 저 이제 여기서 막 씻고 있는데 여기에 붙어가지고 이러고 있었어요. 근데 심지어 정말 딱 붙으면 보이긴 한단 말이에요. 딱 붙으면 보이긴 해. 근데 그래서 이 부키가 딱 붙으니까 부키의 얼굴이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야 저리 가! 하면서 그러고 있었어. 예. 진짜. 아, 진짜로. 아, 딱 그런 느낌이었어요. 제가 씻고 있는데 자꾸 막 저 붙어가지고 에 하면서 아, 볼까 말까 볼까 말까 하면서 계속 그러고 있어요. 제가 이제 저리 가! 하면서 이제 그러고 있었거든요. 예. 와, 찾았다. 찾았다, 찾았다. 이번에 약간 아, 뭐야, 이거 나잖아. <laughs> 잠깐, 아 잠시만, 이거 나잖아 이거. 아, 뭐예요? 아이, 찾았는데 저였어요. 짜자잔. 아니, 나를 보고 싶었던 게 아닌데 기다려봐.